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 데일리 메이크업, 학교 갈 때 하는 메이크업, 학생들 투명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뿅! 일단 저는 베이스로 네이처 리퍼블릭 프로방스 카렌듈라 데일리 선블럭을 발라요. 되게 촉촉하고 핑크 베이스여서 많이 바르고 다닙니다. <coughs> 그 다음으로는 토니모리 마이 써니 퍼펙팅 선블럭이에요. 이거는 그 위에다가 되게 촉촉해서 많이 쓰는데 되게 묽어요. 그래서 묽어서 많이 씁니다. 묽고 촉촉하고 건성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씁니다. 이렇게 약간 미백 현상이 둘 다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를 발라줘요. 이걸로 기름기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흔들어서 퍼프에 묻혀서 이렇게 톡톡톡 쳐주세요. 그럼 이렇게 어느 정도 기름기를 잡아줘요. 그래서 지성들한테는 추천하고요. 저는 건성이긴 한데 약간 기름이 많이 올라올 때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좀 많이 써요. 매일매일. 그 다음에는 더 페이스샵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일 호 주이시 체리예요. 이거는 되게 서, 색이 연하고 국민 틴트죠. 근데 <clears throat> 색이 되게 연해가지고 입술에는 거의 안 써요. 근데 학교 갈 때 블러셔 역할을 해줘서 정말 되게 잘 쓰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니스프리 뷰라예요. 이건 되게 잘 집어주고 제 눈에 맞아, 잘 맞아서 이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으로는 이건 더 페이스샵 워터리 틴트 사호 레드업이에요. 이거는 되게 색깔이 엄청 엄청 예뻐요. 그래서 레드? 레드인데 되게 진한 레드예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앞에는 귀여운 네오가 그려져 있어요. 정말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렌디였고요. 어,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